자, 이제 자, 지금 제가 여기 브이넥을 여기 레글란선 있죠. 첫 번째 레글란선에서 자, 여기 브이넥을 이렇게 보시면 앞에가 여기가 이제 브이넥이 되는 거잖아요. 자, 여기가 50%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브이넥이 이렇게 길게 있으면 이 브이넥의 절반 부분까지 자, 완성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앞으로 절반을 더 이렇게 떠주실 겁니다. 그러면 자, 지금부터는 보니까 지금부터는 겉면을 뜰 때마다 시작과 끝에 가마코를 한 개씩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경사가 지금은 급격하지만 조금 이렇게 모아질 수 있게 경사가 얕아지게 자, 겉뜨기 단마다 자, 좌우로 그 가마코를 만들어 줄 겁니다. 뜨는 방법은 자, 이렇게 겉뜨기. 자, 지금부터 이제 세트로 또 해야 되죠. 겉뜨기 하나, 이제 좁아지는 구간인 거예요. V자가 겉뜨기. 자, 가마코 하나, 겉뜨기가 아니라 가마코 하나를 떠주고 그리고 나서 겉뜨기로 쭉 뜹니다. 겉뜨기로 레글란 늘림을 하면서 코수가 이제 엄청 많아져가지고 레글란 늘림을 하면서 겉뜨기로 쭉 가요. 됐다. 자, 레글란까지 쭉 가서 레글런 마커에서 KFB 해주고요. 코수가 굉장히 많아졌죠? 자, 우선 제가 이제 두 단을 한 세트로 보여드리려고 지금 끝까지 뜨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레글런 마커 또 이제 만나면 KFB 해주고 마커 넘기고 KFB 해주고, 자, 이렇게 진행을 하죠. 제가 좀 원래 짧은 바늘을 주로 쓰는데 긴 바늘을 쓰면 손이 같이 느려지더라고요. 그래서 바늘이 길면 손이 같이 느려져서 자, 마커 하나 남았어요.
마커 하나 남았고, 그래서 KFB 마커 넘기기 KFB. 자, 이렇게 끝까지 뜨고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감았고, 자, 이게 이제 두 번째 형태의 그 늘림단이죠. 두 번째 형태의 늘림단 세트, 두 단 늘리기의 세트 첫 번째를 했어요. 자, 이제 반대편은 똑같이 그 안뜨기만 쭉 뜨시면 돼요. 반대편은 턴을 해서 안뜨기, 안뜨기로 마커로 옮기면서 안뜨기로 끝까지 떠가지고 올게요. 이거는 뭐 그냥 안뜨기만 쭉 뜨시면 되는 거니까 일단 끝까지 떠가지고 올게요. 스킵합니다. 자, 이렇게 안뜨기를 모두 떠가지고 왔어요. 자, 지금 늘림단 한 단을 했고 안뜨기를 한 단 했습니다. 두 단을 한 세트로 해서 지금 한 번 한 거 포함을 해가지고 총 8번을 반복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 한 번 했으니까 앞으로 7번을 더 두 단을 한 세트로 해서 앞으로 이제 한 번 했으니까 한 번 빼고 앞으로 7번을 더 진행을 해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약 37단 정도를 떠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자, 여기 보시면 앞부분 마커가 32코, 여기도 앞부분이 32코 정도 되고요. 그리고 뒷부분이 그러니까 앞부분은 총 64코 정도 되고요. 뒷부분은 66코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 앞부분에는 코를 하나를 더 이제 마지막으로 늘릴 겁니다. 가마코를 줄 건데 이렇게 홀수로 맞춰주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앞부분이 뒷코보다 한 코가 적은데 만약에 한 번을 더 가마코단을 한 번 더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뒷부분이 앞부분하고 똑같기 때문에 가마코를 한 코를 더 추가를 하게 되면 뒷부분보다 앞부분이 한 코가 더 많아지게 되겠죠. 이렇게 홀수로 맞춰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뜬 단보다 한 세트를 더 했다. 그러면 풀지 마시고 그냥 <clears throat> 가마코 한 코를 더 주고 앞판이 한 코가 더 많은 상태로 그냥 가셔도 되고, 저랑 똑같이 진행하셨다면 앞판이 뒷판보다 한 코 적은 숫자가 되는 홀수가 되겠죠. 전체 코수가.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결론은 앞판과 뒷판은 비슷한 코수에 앞판은 반드시 한 코가 홀수가 돼야 된다는 거. 한 코가 많거나 적거나 홀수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이제 <clears throat> 저는 이쯤에서 그냥 이어줄 거예요. 앞면과 뒷면을 이어줄 건데, 이거 이제 여기서 가마코를 하나 만들어주고, 가마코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앞판을 홀수로 만들어줍니다. 홀수로 만들어주고, 자, 이제 쭉 뜨면서 이렇게 쭉 뜨면서 레글란 마커가 나오면 늘림을 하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잖아요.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그대로 여기를 이어서 떠줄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원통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올게요. 레글런을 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자, 앞판에만 지금 앞판 한쪽에만 왼쪽에만 카마코 하나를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이렇게 레글런 마커 앞과 뒤에 케이프뷰로 하면서 쭉 한 바퀴 돌아서 자, 이쯤에서 올게요. 이제 어떻게 뜨는지. 자, 이렇게 여기 끝까지 떴잖아요. 떴는데, 자, 이제 잘 꼬이지 않게 잘 보고